와!
우리 단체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마이크 줍줍 하세요.
저 색깔을 내가 어제 노트 필기하면서
네, 앞으로 나오세요.
위키미키 맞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위키미키 맞아요.
조용히 말해.
네, 둘.
조용히 말하래. 조용히 말해.
크레이지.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와!
자, 우리 키링 저 오늘 언제 왔는데요?
오른쪽으로 갈게요.
우리 위키미키 많이 보고 싶었나봐요.
예!
좋습니다. 날씨도 이렇게 네, 선선하니 우리를 반겨주는 것 같네요.
너무 좋다 오늘.
그렇죠? 좋습니다.
아니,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맞아요.
날씨가 근데 뭔가 올 수도 있어.
우산을
챙겨 다녀야 되는 날씨네 오늘. 맞아.
저번에 크러쉬 때는 미니 팬미팅 할 때 되게 덥지 않았어요?
네. 맞아.
정수리가 너무 뜨거워.
맞아. 정수리 맞아. 기억난다.
심하네. 왜 이래요? 차라리 오늘이 낫죠?
네!
정수리가 그때는 아주 뜨끈하니 좀 입고 막 그랬는데 오늘은 좀 쿨링감이 있네요.
아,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네, 좋네요. 바람 쏘니까.
저희 미니 팬미팅도 거의 7개월 만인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와.
7개월 만에 했으니까요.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키링들 보고 싶었어!
예!
너무 만나서 좋은데 오늘 우리가 또 생방송 때도 그렇고 이제 킬링 파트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다 같이 저번에도 한번 킬링 파트를 같이 연습했듯이 오늘도 한번 같이 연습해볼까 하는데 어떠십니까? 괜찮으세요?
예!
근데 피키피키는 키링들이 잘하는 것 같으니까 너 하다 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너 하다를 우리가 알려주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피키피키 아니에요?
피키피키도 어려워요?
나 피키피키 어려워요?
아니요.
근데 우리가 들었을 때 잘해가지고.
왜
이렇게 키링들 힘이 없지 오늘? 아니야, 근데 피키피키 완전 잘해요, 진짜로.
이른 아침에 지금 피곤해요.
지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그 뭐지? 너 하다 해요. 네. 그러면 저희가 근데 수정한 게 있어요. 아까 하다가 저희가 해봤는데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뺐는데 그 유정이 내 파트 어쩌라는 거야? 오? 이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거기 그게 들어가는 박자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어쩌라는 거야를 지우고 호만 하는 걸로 바꿨으니까 그거 체크해 주시고 그걸 저희가 다시 카페에다가 수정해서 올리는 걸로 할게요.
네,
그러면은 오늘
카페? 카페? 카페 아니야?
바람이 분다. 그러면 한번 들려볼까요?
노래 틀어주시나요? 그러면 같이 잠시만, 먼저 그러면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분 있어요? 어디 파트 어디 모르겠다, 박자 모르겠다. 마지막. 아, 그 들어가는 그 박자를 모르겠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해드려요.
해드리고, 야, 우리 근데 안 맞으면 어떡하지?
아니야?
일단 그러면 노래 틀고 해보고 노래 틀고 해본 다음에 다시 잡아볼게요. 일단 같이 해볼게요.
네.
틀어주세요. 너하다, 너하다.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수연, 엘리, 유정, 도연, 세이, 루아, 리나, 루시, 위키, 미키, 너하다.
네. 엄마. 마. 야.
하루 종일 보고팠던 맘을 모아 모아 난 오직 너에게 주고 싶어. I wanna give you
에이, 네.
네가 원하는 게
에이, 헤이. 아, 야, 야.
Everything 네가 원하는 거 Let me kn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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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just want you everything, tell me everything. 너 하고 싶은 거 Baby, take my love.
이거, 나 이거.
아직까지 어때요? 괜찮은가요? 아직까지는 쉽죠?
에.
네가 원하면 그게 뭐든 야.
네.
No problem. 뭐를 하든
야.
도대체 뭐야 이렇게 좋은데 왜 자꾸만 다치고 어쩌라는 거야.
호. 호. 아. 비야.
종일 보고팠던 맘을 모아 모아 난 오직 너에게 주고 싶어 I wanna give you
위, 네.
네가 원하는 게
헤이, 헤이, 헤이.
내게 말만 해.
예. 헤이, 헤이, 헤이.
I just want you everything, tell me everything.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사랑해.
Baby take my love.
어렵네. 여기서 조금 목을 쉬어주면 돼요.
물도 좀 만나는 거라면 달려갈래 난 널 향해.
먹고.
온종일 네 생각뿐인걸. 어디를 가도 봐도 나에겐 너뿐이야.
위, 네.
네가 원하는 게 뭐든지 넌 그저 내게 말만 해.
여기 좀 어려워.
네가 바라는 게 뭐든지 난 널 위해 준비할게.
뭐가 어려워요?
네가 원하는 게
없어요. 아니 어디냐면 봐봐. 아까 내가 엘리 언니랑 해봤어. 봐봐.
그래, 이거 뒤에 네가 해 너다 해 하려면 그 전에 해야 돼.
나 하고 네가 이때 와 하고 우리가 이거 할 때 윙믹 다 해 너 다 해 이거야.
맞아. 여기 너무
시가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그러면 내 파트니까 내가 불러줄게.
박친가 봐. 그래요. 그럼 아니 말 이걸로 그냥 이걸로 노래 안 틀고 오케이.
좋아요. 한번 연습하고 제가 이어서 틀어가는 걸로.
정말?
아니야?
노래 틀어요?
노래 틀어 바로?
어차피
오케이.
위, 아에, 어, 아, 나, 에.
Sorry.
위, 제. 에이, 헤이, 헤이, 헤이.
Everything!
Everything!
위. 에이, 도현아, 왜 그래?
곡이 어렵다고 했으니까.
아직 아니고.
아, 이게 어렵네. 노래방 박자가.
들어보세요. 자, 갑니다. 수연, 엘리, 유경, 도연, 세이, 루아, 리나, 루시, 위키.
위키! 아, 나.
어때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네. 아직도 어렵죠? 이게 근데 노래 자체가 어려워가지고.
맞아.
왜냐면 저희도 이거 노래 멜로디 외우는데 한 3일 걸렸거든요.
이게 다른 노래들은 하루 카피를 좀 열심히 빡 집중해서 하면은 다음 날에 기억이 나거든요. 이거는 정말 기억이 안 나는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맞아.
다 그랬어요.
맞아요.
이게 약간
그래서 아마 노래가 엄청 막 이러니까
왔다 갔다 많이 해가지고 노래가 정신이 어깨 혼을 쏙 빼놓는 느낌이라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킬링 파트도 그래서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피키피키 응원법도 했으니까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죠?
다음에 이제 또 뭐 해볼까요? 우리 저희 피키피키 피키피키 안 해봐도 돼요?
피키피키 괜찮아요?
안 해도
잘하던데요?
안 해도 되죠? 해야 돼요? 한번 해볼까요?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피키피키도 한번 해볼게요. 어?